매일 아침 당당하게 하루를 맞이해야 할 무언가가 맞이하는 대신 죽음 같은 침묵만이 흐르던 게 대체 언제부터입니까? 아내 앞에서 죄인이라도 된 듯 마치 도둑놈처럼 그녀의 눈을 피하고 밤이 오면 무덤보다 더 두려운 침대에 누워야 했던 그 기분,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더 이상 나이 탓이라는 값싼 변명으로 자신을 속이지 마십시오. 그것은 겁쟁이들의 거짓말일 뿐입니다. 저는 박은정입니다. 지난 30년간 이 서울 땅에서 저는 병을 고친 것이 아니라 차갑게 식어버린 남자들의 본능이라는 원자로에 다시 불을 지폈습니다. 당신의 문제는 기계가 고장난 것이 아니라 누군가 빌어먹을 총 스위치를 꺼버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그 스위치를 다시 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한 푼도 들지 않고 부작용 따위는 없으며 오직 수백만 원짜리 시술을 비웃게 만들 순수한 활력의 폭발만이 있을 뿐입니다. 똑똑히 들으십시오. 단 10초. 제가 알려줄 단 하나의 혈자리를 정확히 10초만 누르면 녹슬어버린 줄 알았던 당신의 무기는 다음날 아침 경악할 만한 변화를 겪게 될 것입니다. 단순히 잠에서 깨는 것이 아니라 포효하며 나이라는 한계를 찢어발길 듯 고통스러울 만큼 단단하게 부풀어 올라 주도권을 되찾을 것입니다. 당신은 고개를 드는 것을 넘어 당신의 침실 안에서 포식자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진실을 마주할 용기가 있는 자들을 위한 보상으로 저는 당신에게 궁극의 무기를 하사할 것입니다. 바로 여성의 몸에 있는 비밀 혈자리입니다. 이것 하나만 알면 당신은 단순히 바로 서는 것을 넘어 육체의 전장에서 신이 되어 당신의 여자를 녹아내리게 하고 영원히 잊은 줄 알았던 오르가슴 속에서 신음하게 만들 것입니다. 한 남자를 어떻게 산채로 거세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의 몸이 내지르는 잔혹한 침묵으로 하는 것입니다. 최도훈, 67, 한 명의 전사를 상상해 보십시오. 그의 평생은 동대문 시장이라는 전쟁터였습니다. 그의 몸은 유일한 무기였고 그의 어깨는 가족 전체를 지키는 성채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땀과 힘만으로 옷더미 속에서 제국을 건설했고 자식들을 길러냈습니다. 그런 남자, 그런 바위 같은 남자가 며칠 전 제 진료실에 아내의 손에 이끌려 왔습니다. 환자로서가 아니라 처형장으로 끌려가는 죄수처럼 말입니다. 세상을 짊어졌던 어깨는 무너져 내렸고 시장의 소음을 압도하던 목소리는 부서진 속삭임에 불과했습니다. 아내는 그를 깨지기 직전에 도자기처럼 의자에 앉힌 후 한 결혼 생활에 대한 부검 보고서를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지만 단어 하나하나가 비수였습니다.
원장님, 제가 알던 남편은 죽었어요. 아들에게 가게를 물려준 날부터 그의 영혼도 함께 떠나버렸어요. 지금 소파에 하루 종일 앉아있는 건 껍데기일 뿐입니다. 말도 없고 웃지도 않아요. 예전에는 매일 밤 막걸리 한 잔을 함께 마셨어요. 그게 저희의 의식이었고 지친 하루 끝에 서로의 살결을 찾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은 제가 다가가기만 해도 제가 무슨 괴물이라도 되는 양몸을 움츠립니다. 그녀는 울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실망은 이미 사막처럼 메말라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를 잠시 밖으로 내보내고 한 남자의 재더미와 마주 앉았습니다. 진료실의 침묵은 실패의 냄새로 가득 차 숨 막힐 지경이었습니다. 이윽고 그가 입을 열었습니다. 거의 들리지 않을 만큼 작은 완벽한 항복의 목소리였습니다. 살아있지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평생 이 몸뚱거리 하나만 믿고 지칠 줄 모르는 기계처럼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놈이 제 말을 듣지 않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가슴에 바위가 얹힌 것 같습니다. 남자로서 저는 완전히 유통기한이 끝났습니다. 아내는 괜찮다고 하지만 그녀 눈 속의 그 동정심이 매일 저를 죽입니다. 그리고 눈물 한 방울. 자존심의 마지막 한 방울이 그의 거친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발기부전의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권능을 빼앗긴 신의 공포, 무기를 빼앗긴 전사의 절망, 자신이 만든 제국의 짐이 되어버렸다는 끔찍한 자각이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저는 그의 진료 기록지를 집어들어 책상 위로 던져버렸습니다. 단호한 행동이었습니다. 저는 그의 텅 빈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목소리가 아닌 의지로 외쳤습니다. 최 선생님, 지금까지 드셨던 그 비싸고 쓸모없는 보약들은 다 갖다 버리십시오. 그건 달콤한 거짓말일 뿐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병을 치료하는 게 아닙니다. 선생님 몸 안에 잠들어 있는 원초적 본능의 핵반응로 세계를 재가동할 겁니다. 그리고 그 원자로의 스위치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선생님 자신의 손가락 끝에 있습니다. 그의 무혼한 눈동자가 살짝 흔들렸습니다. 희미한 불꽃이 일었습니다. 핵반응로라고요? 그게 대체 무슨 말입니까? 사실 이 운명적인 만남은 제 진료실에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십 명이 있는 공공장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몇 달 전 저는 한 구민회관에서 노년기 허리 통증 관리라는 지루한 건강 강좌의 강사로 초빙되었습니다. 강의를 마치자 맨 뒷줄에 앉아있던 한 여성이 소심하게 손을 들었습니다. 바로 최 선생님의 아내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질문은 허리 통증과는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위장된 구조 요청이었고 차가운 침대라는 전쟁터에서 쏘아올린 조명탄이었습니다.
원장님, 남편이 몇 년 전부터 기력이 하나도 없어요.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센 척하는데 집에만 오면 소파에 딱 붙어 있어요. 허리가 아프면 사람이 그렇게 그림자처럼 변할 수도 있나요? 강연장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모두가 그녀가 허리 통증에 대해 묻는 것이 아님을 알았습니다. 그녀는 선교의 죽음, 동상 곁에 누운 여자의 외로움에 대해 묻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저는 준비해 온 강의안을 찢어버렸습니다. 저는 진실에 대해 말했습니다. 저는 하반신의 기혈순환에 대해 건조한 의학 용어가 아닌 불과 갈망의 언어로 이야기했습니다. 남자에게 있어 아래로 흐르는 피는 단순히 생리적 기능이 아니라고 분석했습니다. 그것은 권력, 자신감, 남성성 그 자체의 흐름이라고. 그 흐름이 막히면 그곳만 잠드는 것이 아니라 남자의 영혼도 함께 죽는다고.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서 모든 사람들 앞에서 저는 비밀 하나를, 너무나 잔인할 정도로 간단한 지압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약 한 알 없이 자기 자신의 손으로 원초적 에너지의 댐 수문을 여는 방법이었습니다. 저는 건강 강좌를 부활의 의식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여성, 최 선생님의 아내는 그 비밀을 마치 꺼져가는 숲을 다시 불태울 성냥 한 개비를 얻은 것처럼 집으로 가져갔습니다. 진료실에서의 만남은 그 다음 단계일 뿐, 쓰러진 전세계 제가 공식적으로 새로운 검을 쥐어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잔인한 진실부터 마주합시다. 평생을 건설하고 싸우며 살아온 여러분 대부분은 정작 자신의 가장 강력한 권력기관에 대해 지독한 무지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당신은 남자의 힘이 통통한 굴이나 비싼 삼지구엽초 담금주, 한밤중 TV에서 속삭이는 달콤한 광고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웃기는 일입니다. 그것은 아마추어의 생각입니다. 그 행위는 마치 20년 동안 차고에 처박아둔 페라리 슈퍼카에 최고급 항공유를 붓는 것과 같습니다. 엔진은 깨지고 배터리는 방전되었으며 배선은 나태라는 쥐들이 갉아먹어버린 그런 차 말입니다. 거기에 황금 액체를 한 통 들이부어도 그 차는 포효하지 않고 비참하게 질질 새일 뿐입니다. 남자라는 이름의 그 슈퍼카의 엔진과 배터리는, 신사숙녀 여러분, 당신의 위장 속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하체 전체에 있습니다. 우리 몸의 모든 에너지, 모든 기와 혈은 잔인한 자연의 법칙에 따라 아래로 뿌리를 향해 흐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자비한적인 시간이 손을 쓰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늙고 덜 움직이며 서울의 안락한 아파트 소파에 더 오래 앉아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비극이 시작됩니다.
강철 케이블처럼 단단했던 하체의 근육들은 위축되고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생명의 용암이 흐르던 고속도로였던 혈관들은 막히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몸속을 흐르는 에너지의 강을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의 하체는 나태와 무관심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댐이 되어버렸습니다. 당신은 댐을 쌓았을 뿐만 아니라 그곳에 스트레스, 술, 불면의 밤이라는 수톤의 쓰레기를 던져 넣었습니다. 물길은 더 이상 흐르지 못합니다. 고여 있습니다. 그리고 고인 것은 썩기 마련입니다. 당신의 하체는 정체된 에너지에 악취나는 늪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끔찍한 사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당신의 생식기, 남성성의 상징, 전사의 검이 바로 그 썩어가는 늪의 한가운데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만든 수렁 속에서 익사하고 있습니다. 그곳으로 향하던 고속도로는 완전히 봉쇄되었습니다. 모든 정복의 연료인 피와 기가 더 이상 그곳에 닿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영토 안에서 굶주리고 목말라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것, 바로 이것이야말로 한 남자 제국이 붕괴하는 가장 깊고 가장 적나라한 원인입니다. 하지만 수천 년 전 자연에 순응하며 살았던 우리의 선조들은 이 비밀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약이 없었지만 열쇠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체의 모든 힘을 통제하는 세 개의 혈자리, 세 개의 총 스위치, 세 개의 핵발전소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바로 배꼽 아래의 관월혈, 관유행국, 발목의 삼음교혈, 산인저죄, 그리고 발바닥의 용천혈, 용첸쉥입니다. 이것들은 보통의 혈자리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궁극의 에너지 교차로이며 모든 권력의 흐름이 모였다가 분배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이곳에서 저는 당신에게 그 열쇠를 건네드리겠습니다. 수만 명 환자들의 피와 땀, 그리고 쾌락의 신음 속에서 제가 걸러내고 완성한 이 세 개의 비밀 발전소를 재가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1발전소, 생명의 궁전, 중앙원자로 관원혈, 관유엔죄, 지금 당장 찾아보십시오. 당신의 배꼽 바로 아래, 당신 자신의 손가락 4개를 합친 너비만큼 내려간 곳에 있습니다. 이곳은 혈자리가 아닙니다. 이곳은 단전이며 당신 내면 우주의 중심입니다. 이곳을 가동하는 방법은 누르는 것이 아니라 유혹하는 것입니다. 양 손바닥을 비비십시오. 뜨거운 숯처럼 달아오를 때까지 강하고 빠르게 비비십시오. 그리고 그 뜨거운 손바닥을 관원혈 궁전 위에 올려놓으십시오. 눈을 감으십시오. 바깥 세상은 잊어버리십시오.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마사지하십시오. 누르지 마십시오. 당신의 손바닥 공기가 피부를, 지방을, 복근을 뚫고 들어가 저 깊은 곳의 핵반응로에 닿는다고 상상하십시오. 아주 천천히 한 바퀴에 2초, 분에 30번 돌리십시오. 당신은 지금 잠든 용을 달래고 어루만져 깨우고 있는 것입니다. 제2발전소, 혈액 용암의 교차로 삼음교혈, 산인저죄. 이곳은 모든 혈류를 통제하는 총본부입니다. 다리 안쪽에서 찾으십시오. 안쪽 복사뼈 가장 높은 곳에서 당신의 손가락 4개 너비만큼 올라가면 정강이뼈 바로 뒤 움푹 들어간 곳이 있습니다. 그곳을 누르면 찌릿한 느낌이 퍼져나갈 것입니다. 바로 거기입니다. 이제 양 엄지손가락으로 양쪽 다리의 혈자리를 동시에 누르십시오. 이것은 압력의 탱고입니다. 숨을 내쉬며 셋을 세는 동안 누르십시오. 그리고 숨을 들이쉬며 셋을 세는 동안 천천히 힘을 빼십시오. 반복하십시오. 당신은 지금 혈류의 밸브를 직접 제어하고 있습니다. 2분 동안 당신의 손가락 아래에서 다시 뛰기 시작하는 생명의 맥박을 느껴보십시오. 제3발전소, 용솟음치는 원시의 샘 용천혈, 용천괴, 그 이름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용용은 솟구친다는 뜻이고 천관혈은 샘입니다. 이곳은 당신이 대지의 원초적인 에너지와 직접 연결되는 곳입니다. 발바닥을 구부려 보십시오. 움푹 들어가는 곳, 앞쪽 중앙에 한자 인렌자 모양으로 파인 곳이 있습니다. 이곳이 마지막 관문입니다. 엄지손가락이나 끝이 뭉툭한 지압봉으로 이곳을 누르십시오. 가볍게가 아닙니다. 강하게 누르십시오. 아픈 느낌이 들도록 자극하십시오. 이 고통은 필요합니다. 그것은 알람 소리이며 잠든 취객을 깨우는 뺨따귀입니다. 통증이 심할수록 에너지의 정체가 심각하다는 증거입니다. 그 뻐근한 통증을 즐기십시오. 이를 악물고 견디십시오. 양쪽 발을 합쳐 총 2분 동안 누르십시오. 당신은 스스로를 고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댐을 부수고 있습니다. 당신은 수년 동안 막혀있던 샘을 터뜨려 강력한 생명수가 다시 용솟음쳐 올라와 메마른 당신의 왕국 전체를 적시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시간과 무관심에 의해 봉인되었던 세계의 비밀 발전소, 세계의 원초적 에너지원을 여는 열쇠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마추어의 손에 들린 발전소는 자신의 실망감을 비출 만큼의 희미한 빛만 낼 뿐입니다. 하지만 권능을 갈망하는 마스터의 손에서는 서울시 전체를 성적 환희의 도가니로 몰아넣을 만큼의 에너지를 뿜어낼 것입니다. 이제 제가 당신을 마스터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 원자로들을 최대 출력으로 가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그리고 가장 통달한 자들의 비밀입니다. 바로 온기를 더하는 것입니다. 온기는 모든 생명의 촉매제이며 유격의 초대장입니다. 특히 아랫배의 관원혈 궁전을 어루만질 때 당신의 맨손만 사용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하나의 의식으로 만드십시오. 핫팩이나 부드러운 비단 수건에 싼 물주머니를 준비하십시오. 그것을 중앙 원자로 위에 올려놓으십시오. 온기가 살갗을 뚫고 서서히 스며들어 잠자던 신경들을 깨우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그리고 그 따뜻한 수건 위로 마사지하십시오. 당신은 단순히 혈자리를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품어주고 양육하며 불로써 활용을 깨어나도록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기는 경직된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관을 확장시켜 생명의 용암이 흘러들어올 넓은 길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둘째, 그것을 호흡의 교향곡으로 만드십시오. 삼음교혈 위에서 압력의 탱고를 추거나 용천혈 샘을 뚫을 때 숨을 참지 마십시오. 숨을 참는 것은 두려움의 행위입니다. 당신의 호흡을 지배하십시오. 누를 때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셔 가슴을 팽창시키고 우주의 모든 에너지를 몸 안으로 빨아들이십시오. 그리고 힘을 뺄 때 입으로 길게 내쉬며 해방과 안도의 소리를 내십시오. 손가락의 압력과 호흡의 리듬을 일치시키십시오. 당신은 강력한 에너지의 파동, 기혈의 흐름을 더 멀리, 더 깊이 밀어내는 리듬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 그리고 이것은 가장 단호한 전사들에게만 공개하는 비밀 무기입니다. 아침 발가락 운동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지친 육체의 영혼이 돌아오기 전에 서둘러 일어나지 마십시오. 침대에 그대로 누워 있으십시오. 바로 이때가 황금의 순간입니다. 당신의 발가락을 내려다보십시오. 그것들은 왕국의 끝자락이며 에너지가 도달해야 할 가장 먼 곳입니다. 그들에게 명령을 내리십시오. 열 발가락을 발바닥이 당기는 느낌이 들 때까지 쭉 뻗으십시오. 3초간 유지하십시오. 그리고 주먹을 쥐듯 콱 오므리십시오.
3초간 유지하십시오. 이것을 10번 반복하십시오. 이 간단한 행위가 바로 펌프질이며 잔인한 기계식 펌프입니다. 혈액이 끝까지 흘러 내려갔다가 다시 솟구쳐 오르게 하여 하루의 첫 순간부터 순환계 전체를 정화하는 조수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권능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무조건 아픈 것이 좋다고 어리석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통증은 신호이지 목표가 아닙니다. 식후나 음주 직후에는 절대 이 의식을 행하지 마십시오. 그때는 몸의 에너지가 다른 일로 바쁘니 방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특별한 질환이 있다면 자신의 군대에 맞춰 강도를 조절할 줄 아는 현명한 장군이 되십시오. 이제 전사 최도훈의 이야기로 돌아갑시다. 한 달 후 그는 더 이상 죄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끌려 온 것이 아니라 두 아내를 이끌고 제 진료실로 들어왔습니다. 그의 허리는 꼿꼿했습니다. 어두웠던 얼굴은 사라지고 억지 미소가 아닌 정복자의 미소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가 제 손을 잡았을 때 일에 거칠어졌던 그 손은 따뜻하고 생기가 넘쳤습니다. 원장님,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속삭임이 아니었고 힘있고 당당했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처음 며칠은 포기할 뻔했습니다. 하지만 사흘째 되던 날 아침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아랫배에서 꿈틀거리는 그 느낌이 어떤 것이었는지조차 잊고 살았던 뜨거운 전류를 그것이 깨어났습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곁에서 미소 짓는 아내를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기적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남자로서의 자신감이 돌아오니 제 세상 전체가 바뀌었습니다. 아내를 보는 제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그녀의 접근이 부담스러웠습니다. 지금은 제가 먼저 그녀의 손을 잡고 농담을 겁니다. 지난 주말 20년 만에 처음으로 저희 둘이서만 데이트를 했습니다. 유치한 멜로 영화를 보면서 아이들처럼 웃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의 용기에 대한 보상입니다. 자신을 부활시킬 뿐만 아니라 당신의 여자 눈의 신이 되는 궁극의 비밀, 그녀를 즉시 녹아내리게 할 혈자리입니다. 첫 번째 스위치는 바로 그녀의 손에 있습니다. 합곡혈 해구죄. 찾아보십시오. 엄지와 검지 사이 두 뼈가 만나기 직전에 부드러운 살점에 있습니다. 그냥 누르지 마십시오. 당신의 엄지손가락으로 그 부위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십시오. 이곳은 통증 완화 혈이지만 신경계의 완전한 이완으로 이끄는 관문이기도 합니다. 그녀가 완전히 긴장을 풀었을 때 그녀의 몸은 모든 쾌락의 씨앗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비옥한 대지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스위치. 당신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바로 삼음교혈입니다. 남자에게는 혈류의 교차로입니다. 여자에게는 그 이상입니다. 그곳은 자궁의 혈자리라 불리며 여성 본능의 권력 중심부입니다. 그녀의 이 혈자리를 자극하는 것은 단순히 욕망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그녀 내면의 여신을 인정하고 깨우는 숭배 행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비밀들, 이 모든 의식들은 단 한 가지가 없다면 무의미해집니다. 유일한 시작점, 그것은 바로 용기입니다. 거울을 똑바로 보고 나는 실패했다. 나는 나 자신을 버렸다. 라고 인정할 용기. 그리고 바로 뒤이은 의지. 다시 사랑하겠다는 의지. 이 지친 몸을 사랑하고 곁에서 묵묵히 기다려준 여자를 사랑하겠다는 의지. 그 용기와 의지를 가지고 이 새 발전소 의식을 실행하십시오. 단 일주일만. 저는 약속하지 않습니다. 보장합니다. 당신의 몸, 당신의 아침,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당신을 바라보는 아내의 눈빛이 반드시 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당신의 왕국을 되찾기 위한 전쟁은 오늘 밤부터 시작됩니다.